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드리는 제품 개발 전문가 티가이입니다. 혹시 제품 개발을 마음먹었을 때 가장 두려운 비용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금형비입니다. 금형비 때문에 개발을 포기했어요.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이런 말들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이 금형비 때문에 수천만 원, 심지어 억대의 돈을 날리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 딱 5분만 집중하시면 최소 1,000만 원은 아끼실 수 있다고 제가 확신합니다. 설마 싶으시죠? 제가 오늘 그 비법을 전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절대 손해보지 마세요. 자, 우선 금형이 도대체 뭘까요? 가장 쉽게 설명하면 겨울철 길거리에서 파는 붕어빵 틀 아시죠? 그게 바로 금형입니다. 뜨거운 붕어빵 반죽을 부으면 똑같은 모양의 붕어빵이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마찬가지로 뜨겁게 녹인 플라스틱 원료를 쇠로 만든 틀에 넣고 굳혀서 우리가 쓰는 플라스틱 제품들을 똑같이 수만 개, 수십만 개씩 찍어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붕어빵 틀처럼 생긴 금형이 왜 그렇게 비쌀까요? 첫째, 강철로 만듭니다. 수십 톤의 압력과 뜨거운 열을 견뎌야 하니까요. 둘째, 머리카락 굵기보다 더 정밀하게 깎아서 만듭니다. 조금의 오차도 용납되지 않죠. 이 과정에 비싼 장비와 숙련된 기술자의 시간이 들어가니 수천만 원을 호가하는 게 당연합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비싼 금형비를 어떻게 아낄 수 있을까요? 핵심 비법 세 가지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 번째, 언더컷을 없애라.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언더컷이 뭐냐면 금형이 위아래로만 열리는데 옆구리나 안쪽에 홈이 파여 있어서 한 번에 쑥 빠지지 않는 구조를 말합니다. 이런 구조가 있으면 금형을 더 복잡하게 옆으로도 움직이는 슬라이드 코어라는 걸 추가로 만들어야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네, 금형 구조가 복잡해지면서 가격이 수직 상승합니다. 불필요한 언더컷 구조만 설계 단계에서 없애도 금형비는 최소 30% 이상 저렴해집니다. 이게 바로 설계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두 번째, 제품의 생산 수량을 정직하게 파악하라. 내가 만들 제품이 딱 1000개만 팔릴 것 같은데 100만 개를 찍어낼 수 있는 초고강도 강철 금형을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없겠죠. 적은 수량을 생산할 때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알루미늄이나 강도가 낮은 강재로 만든 C금형, 즉 QDM 금형으로도 충분합니다. 이걸로 초기 시장 반응을 보고 대박이 나면 그때 대량 생산용 금형을 만들어도 늦지 않습니다. 무조건 비싸고 튼튼한 금형이 좋은 게 아니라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제품의 재질을 고려해서 설계하라. 플라스틱마다 녹는 온도나 굳으면서 수축하는 비율이 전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말랑한 재질은 그냥 힘으로 빼낼 수 있는 구조도, 딱딱한 재질은 금형을 더 복잡하게 만들어야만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플라스틱을 쓸지 먼저 정하고 그 재질의 특성에 맞게 설계를 해야 금형을 가장 단순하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정리해볼까요? 첫째, 언더컷 없는 단순한 설계. 둘째, 생산 수량에 맞는 금형 재질 선택. 셋째, 제품 재질 특성을 고려한 설계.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개발업체에 끌려다니면서 불필요한 비용을 지불하는 일은 절대 없으실 겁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을 개인이 혼자 판단하고 진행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큐리오 같은 제품 개발 전문 회사가 있는 거고요. 저희는 기획 단계부터 고객님과 함께 제품의 목적과 생산 수량, 디자인을 논의하며 가장 합리적인 비용으로 최고의 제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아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해드리겠습니다.